자, 사랑하는 사람 있죠?
어, 우리 손녀딸 둘.
손녀딸 둘인데 둘 다 하나만.
하나. 하나만 해. 소리. 크네. 솔별이야.
솔별, 그 솔별아 사랑 하나 해주세요.
예.
시작.
솔별 사랑해.
텄어.
15.1.
아, 나 이겼다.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요.
고장.
고장난 게 아니요.
고장 났어.
텄어, 텄어.
고장난 벽시계를. 멈추었.
시작.
내가 되면 안 돼?
예, 시, 예, 시작.
진동민 사랑한다.
125.7.
이겼잖아, 봐.
와. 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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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세요. 이리 이리 오세요.
전달식.
전달해.
야, 센스쟁이네.
전달식 빨리 해.
음.
왜요? 계속 내려오면서 감사합니다.
야, 센스쟁이야. 음.
아이 거기 지금으로 단체로.
뭐라 불러서?
언니 그게 똑바로 이렇게 안 해서 그런 것 같아.
어떤 걸로?
진동민 사랑해가 더 길다. 아니 우리 남편들 사랑해 그렇게.
시작. 123.1. 123.1.
알았어.
나와 나와.
123.1.
120.
123.1.
다 모여.
뭘로 뭘로 빨리 아니 다른 걸로.
똑같이 해. 아니요, 다 모여 일로 일로. 야 일로 되겠군. 아 바짝 일로 일로 돼.
시 시작.
이겼다! 이겼다! 이겼어.
119.
아이, 참.
119.
아니 왜 그래? 아니야 이건 아니야 잘못이야.
아니야. 잠깐만요.